에서 넉넉하게 이길 겁니다. 이렇게 말하면 그럼 난 투표 안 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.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. 지금은 많이 이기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다 알아요. 그냥 이겨서는 안 되고 어마어마하게 이겨야 된다는 걸 너무 잘 알아요.
그치. 응.
지금 보세요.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서 갑자기 막 한덕수, 최상목, 뭐 이상민 이런 사람들 막 불러들이고 있어. CCTV 봤는데 니네 말하고 다른데 이러면서. 그걸 지금 왜 하냐고. 그거 대선 끝나고 하면 되지 지금 왜 하겠어요? 아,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되기 전에 빨리 눈도장 받으려고 하는 거야. 심지어는 검찰도 오세훈 서울시장 왜 자꾸 불러들이는 거야? 오세훈이 출마한 사람도 아닌데.
아니, 그래도 난 좋더라. <laughs>
지금 판세가 확실해 보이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빚어지는 거거든요. 그러면 모든 것이 선순환적인 관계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후보는 한 표라도 이겨야 됩니다라고 말을 하겠지만 우리 지지하는 시민들은 어마어마하게 이겨야 됩니다. 어마어마하게 이겨야만 내란을 완전 종식할 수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이겨야만 지귀연 판사가 재판을 공개재판으로 전환할 겁니다. 어마어마하게 이겨야만 조희대 씨가 대통령 당선돼도 재판할 거야 이딴 소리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. 어마어마하게 이겨야 돼요. 이 어마어마하게 이겨야 된다는 사실을 유권자들이 너무 잘 알아요. 민주당의 당직자들은 그렇게 겸손하게 하시고요. 나한테까지 그러라고 하지 말라고. 나는 말하는 게 맞다고 봐요. 우리 어마어마하게 이길 거예요. 어마어마하게 이겨야만 해요. 그러니까 목요일 금요일에 핑계 만들어서 직장에서 나가서 투표하시라고.